네, 이번 영상에선 오늘 새롭게 공개된 와칸다 포에버의 짧은 예고편에 대해 알아볼까 하는데요. 먼저 이 예고편의 배경음악으로 쓰인 것은 닙시 허슬의 Grinding All My Life인 것을 확인할 수 있었고, 이 장면에선 네이머가 와칸다의 전투기 중 하나인 드래곤 플라이어를 격추시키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었죠. 참고로 이 드래곤 플라이어는 과거 블랙팬서나 인피니티 워, 엔드게임 당시에도 등장한 적이 있는 와칸다의 전투기이고요. 그리고 이 장면의 슈리는 그가 비브라늄에 덮여있다고 한 것을 들을 수 있고,
Vibranium, he's covered in it.
이후 네이머를 공격한 은바쿠의 무기가 부러지는 것을 볼 수 있기 때문에 슈리가 언급한 그는 네이머였던 것을 유추해볼 수 있었는데, 개인적으로도 앞선 영상에선 이 상어의 이빨이 비브라늄으로 이루어진 것을 예상했다는 점이나 실제 역사적인 사건을 기반으로 이 네이머가 통치하고 있는 탈로칸에도 비브라늄 운석이 떨어졌을 것으로 예상했다는 점, 인간들도 이 탈로칸에 매장되어 있는 비브라늄을 노리고 접근했을 것으로 보인다는 점, 지난 예고편에선 네이머가 장군이나 왕이 아닌 깃털 달린 뱀신 쿠쿨칸이라고 불렸다고 언급되었다는 점을 미루어 본다면
Did not call him general or king. They called him Kukulkan, the feather serpent god.
쿠쿨칸의 아바타인 네이머의 육체가 비브라늄으로 이루어져 있어 신으로 추앙받았을 가능성도 충분히 고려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신의 아바타로서 이러한 방어력과 비행 능력까지 갖출 수 있다는 건 이미 문나이트를 통해서도 확인할 수 있었고,
Oh, all right, you know what? I think you can take this one, Mark.
Hurry up, idiots!
러브 앤 썬더에선 온갖 신들의 모습을 확인할 수도 있었기 때문에 네이머가 새로운 신의 아바타로 등장하는 것도 충분히 고려해볼 수 있는 부분이기도 하고요. 참고로 네이머가 라몬다와 처음으로 대면한 듯한 장면을 자세히 보면 그 눈이 상당히 충혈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는데, 앞선 영상에선 와칸다가 비브라늄 탐지 기술을 공유한 탓에 탈로칸이 인간들의 표적이 되었고 이에 대한 보복으로 와칸다를 공격한 것일 수도 있다고 예상했지만, 이처럼 네이머의 눈이 충혈되어 있는 것을 보면 그가 눈물까지 흘릴 만큼 누군가가 희생을 당했다는 것을 예상해 볼 수 있다는 점, 또 네이머의 공격에 와칸다의 무고한 시민들까지 포함되어 있었다는 점을 미뤄본다면 이 비브라늄 탐지 기술로 탈로칸을 공격한 인간들이 비브라늄은 물론 탈로칸의 주민들까지 모두 학살했던 것이고, 그로 인해 네이머가 분노하게 된 것일 가능성도 기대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또 이 장면에선 나키아가 그녀의 부족인 리버 트라이브를 이끌고 있는 것을, 아이언하트는 바다 위에서 직접 네이머와 공중전을 벌이고 있는 것을, 이 장면에선 블랙팬서 수트를 입은 슈리가 음파를 발사할 수 있는 건틀릿, 즉 블랙팬서 당시 볼 수 있었던 것과 동일한 무기를 장착한 것도 볼 수 있었는데, 이후 이 슈리에게는 블랙팬서 특유의 무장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이 음파 무기를 별도로 활용하고 있다는 점이나 앞서 언급했던 네이머의 육체가 비브라늄으로 덮여있다는 듯한 대사가 등장했다는 점, 이 비브라늄의 약점이 음파이기도 하다는 점을 미루어 봤을 땐 슈리가 이러한 장비를 장착한 이유는 비브라늄으로 이루어진 네이머의 방어력을 무력화시키기 위함인 것을 유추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담으로 이번에 새롭게 공개된 포스터에선 앞선 영상에서 언급했던 것처럼 일반적인 도라밀라제의 갑옷과는 달리 비행 능력까지 갖추고 있는 원작 코믹스의 미드나이트 엔젤 아머와 매우 흡사한 것을 입고 있는 오코에의 모습을 확인할 수 있어 이 또한 네이머에 대한 대응책인 것을 예상해볼 수 있었고요. 그리고 이 장면에선 전투기가 격추되는 것을 볼 수 있었는데 이후 이러한 도로 추격신에서 네이머 측이 공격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기 때문에 이 격추된 전투기도 비브라늄을 노렸던 인간 측의 것이거나 와칸다와 협력 중인 인간 측의 것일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 싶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처럼 슈리가 블랙팬서로 각성한 장면을 자세히 보면 주변에 눈이 둘러싸인 것을 볼 수 있기 때문에 해당 장소가 와칸다의 중심부에서 꽤 떨어진 곳에 위치한 룸바쿠가 통치하는 자바리 부족인 것을 확인할 수 있었는데, 개인적으로는 앞선 영상을 통해 하트허브가 없는 현 시점에서 슈리가 블랙팬서로 각성할 수 있었던 것이 비브라늄과 엑스트리미스 등을 활용한 인공 하트허브를 이용했을 것이라고 예상했다는 점이나 예고편의 이 장면에서도 자바리 부족으로 보이는 곳에 어떠한 대규모의 물자가 이동하는 것을 볼 수 있었다는 점을 미루어 본다면 상대적으로 저지대에 위치한 와칸다의 중심부가 네이머의 공격으로 모두 침수돼버리게 되면서 고지대에 위치한 자바리 부족으로 이동하게 된 슈리가 이곳에서 인공 하트허브를 합성하게 될 것을 기대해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여담으로 블랙팬서 일 편에서도 라몬다와 슈리 등은 와칸다의 수도를 빼앗긴 적이 있었고 그렇게 자바리 부족으로 도망쳐 트찰라가 다시 블랙팬서가 될 수 있도록 한 적이 있기 때문에 일 편에 이어 이 편에서도 자바리 부족은 꽤나 중요한 역할로 등장하게 될 것 같은데, 당시 나키아가 이 자바리 부족에 단 하나밖에 남지 않은 하트허브를 가져왔고 이를 트찰라에게 먹인 것이었던 만큼 아주 어쩌면 이 자바리 부족 내에 새로운 하트허브가 자라고 있었다는 설정도 예상해볼 수 있을 것 같기도 하네요. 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였습니다. 영상이 재밌고 유익하셨다면 잊지 마시고 꼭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올원이었습니다.